Imagine 눈을 감고 상상해봐. Erase it 우리 둘러싼 편견을 지워. You and me 이제 모두 성별을 떠나 한 발 앞으로 다가가자 평등한 우리. Respect me, respect you, respect us. 우린 필요해 존중이. Respect me, respect you, respect us. 우린 필요해 존중이. 화장 좀 하고 다녀 어디 아프냐.
그만 참견하고 너는 네 할 일이나 해.
여자 나이 삼십이면 유통기한 지났다.
내가 물건이냐 그럼 너는 통조림이냐.
예쁘게 입었네 오늘 데이트하냐.
내가 뭐라던지 네가 뭔 상관이냐.
자리가 아깝다 여잔 이래서 안돼.
그냥 넌 입을 열지 마라.
칭찬도 지적도 외모 평가 전부 필요 없어. 그만 물어 사생활 일하러 와서 집어넣어. 커피 타기 청소쯤은 모두 각자 알아서 자신 아닌 누군가에게 떠넘기지 말아줘. 반말하지 마 존칭 생략하지 마. 나이 직책 상관없이 모두 존댓말. 우리 모두 원해 채용 승진까지 성별 아닌 개성 능력 특성으로 공정한 평가. 개성 능력 특성으로 공정한 평가. Imagine 눈을 감고 상상해봐. Erase it 우리 둘러싼 편견을 지워. You and me 이제 모두 성별을 떠나 한 발 앞으로 다가가자 평등한 우리. Respect me, respect you, respect us. 우린 필요해 존중이. Respect me, respect you, respect us. 우린 필요해 존중이.